에펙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오늘은 3D 프로그램이나 플러그인 없이 에펙에 있는 기능으로 3D 텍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ake 3D가 아닌 real 3D라서 카메라에도 반응합니다. 과연 어떻게 만들었을지 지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comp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프로젝트 패널 빈 공간 우클릭, New Composition, 1920에 1080 사이즈로 세팅해주고 duration은 30하고 점 눌러서 30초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텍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Real 3D 텍스트 만들기라고 적어주고 텍스트 layer를 3D layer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안 보이면 F4 눌러주세요. 레이어의 화살표 열어보면 Geometry 옵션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활성화 상태인데요. 이럴 때에는 comp 세팅으로 들어가 줍니다. 3D Renderer 탭을 들어가주고 기본 클래식 3D가 아닌 시네마 4D로 골라주고 OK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활성화됩니다. 이 속에서 Extrusion Depth의 값을 올려주면 이렇게 텍스트에 두께가 생겨나는데요. 값을 50으로 해주고 bevel style을 바꿔볼게요. 지금 음영이 없어서 두께도 bevel도 티가 안 나네요. 우선 조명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래쪽 빈 공간 우클릭, New, Light. Light 타입은 포인트로 해주고 intensity는 100으로 해서 조명을 만들겠습니다. 조명 layer에 P 눌러서 포지션을 열고 위치를 조절해 줄게요. 텍스트에 너무 핀 조명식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앞쪽으로 살짝 빼주겠습니다. 조명 한 개로는 입체감을 느끼기 어려우니 한 개 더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light 타입을 ambient로 골라줄게요. 그리고 은은하게 빛이 나도록 25%로 줄이고 OK 눌러줍니다. 그러면 음영이 생기면서 입체적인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화면을 돌려보면 이렇게 리얼한 3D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bevel style을 바꿔보면서 원하는 타입을 골라줍니다. 저는 가장 기본적인 이걸로 골라줄게요. 좋습니다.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 볼게요. layer 속에 보면 Animate라는 하얀색 동그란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로테이션을 골라줍니다. 그러면 애니메이터 1이 생겨나고 로테이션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걸 돌려보면 이렇게 2D 상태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입체적으로 돌릴 건데요. 그러려면 생겨난 애니메이터 1 옆에 Add 아이콘을 누르고 Property에서 Enable for Character 3D를 활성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로테이션이 3개로 늘어났죠. 여기서 Y 로테이션을 조절해 줄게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keyframe을 찍고 돌려줄 수도 있지만 이러면 동시에 돌아가게 됩니다. 순차적으로 돌아가도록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게요. Keyframe을 찍는 게 아니고 그냥 회전만 미리 시켜 놓겠습니다. 180으로 회전시켜 줍니다. 그리고 여기 Range Selector 1에 화살표를 열어줍니다. Advanced를 열고 Shape를 Ramp Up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해야 순차적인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Offset이 있는데 이걸 마이너스 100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아까 180도로 돌려놓은 상태 그 모양이 됩니다. 0프레임에서 이 상태로 keyframe 찍어줄게요. 그리고 1초 10프레임에서 offset을 100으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앞글자에서부터 순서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이기 위해서 여기 Easy Row를 100으로 만들어 줄게요. 잘 돌아가긴 하는데 뭔가 중심점이 이상한 것 같네요. 위쪽에서 보니까 덩어리의 중심이 아니고 한쪽 면을 기준으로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고정해 주겠습니다. 다시 Animate의 하얀색 버튼을 눌러주고 여기서 Anchor Poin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애니메이터 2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서 움직임은 주지 않고 그냥 중심점만 변경해 줄게요. 아까 두께가 50이었으니 Z좌표를 25로 변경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 글자 덩어리를 중심으로 돌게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텍스트를 전체를 회전시켜 줄게요. R 눌러서 로테이션을 열어주고 X 로테이션에 모션을 주겠습니다. 1초 10프레임에서 0으로 keyframe 찍어주고 5프레임 뒤에서 90도로 돌려줄게요. 이것도 중심점이 이상하네요. A 눌러서 Anchor Point 열어볼게요. Z값을 조절해 주겠습니다. 0으로 적어야 중앙이네요. 0도에서 90도로 가는 모션을 만들어주고 앞쪽 keyframe은 F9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layer는 여기까지만 사용할게요. Control Shift D 눌러서 잘라줍니다. 뒤쪽 layer는 Delete로 지워줄게요. 이제 새 텍스트를 만들어 줄 건데 조금 전에 만든 걸 재활용하겠습니다. Layer를 Control D로 하나 복제하고 뒤쪽으로 끌어와 줍니다. U 눌러서 keyframe 보이게 해주고 여기 회전이 끝나는 지점에 indicator를 놓고 이 상태로 모션을 다 지워줍니다. 좋습니다. 여기다 새 모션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R 눌러서 로테이션 열어주고 20프레임 뒤에서 X 로테이션 값 0으로 keyframe 찍어줄게요. 그리고 첫 지점으로 와서 마이너스 90도로 돌려줍니다.
회전은 smooth하게 멈추도록 뒤쪽 keyframe 선택 후 F9 눌러줍니다. 그래프 모드에서 뒤쪽 핸들을 잡고 왼쪽으로 쭉 잡아당겨 줄게요. 텍스트는 다른 걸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회전하면서 자연스럽게 텍스트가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Y 로테이션으로 회전하는 모션을 넣어볼게요. 2초 5프레임에서 Y 로테이션에 keyframe 찍어주고 10프레임 뒤에서 90도로 돌려줍니다. 앞쪽 keyframe은 선택해서 F9 눌러줄게요. 90도 돌아가면서 옆면만 보일 때 다른 글자로 교체해 주겠습니다. 레이어를 Ctrl Shift D로 잘라줍니다. 다시 처음 레이어를 복제해서 재활용하겠습니다. 복제 후 여기로 끌어와 줍니다. U 눌러서 keyframe 보이게 해주고 맨 앞에서 글자가 뒤집어져 있는 채로 keyframe들을 모두 삭제해 줄게요. 마지막으로 회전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Y 로테이션을 마이너스 90도로 돌려줄게요. 그리고 20프레임 뒤에서 0으로 만들어줍니다. smooth하게 멈추도록 뒤쪽 keyframe 선택 후 F9 눌러주고 그래프 모드에서 뒤쪽 핸들을 잡고 쭉 잡아당겨서 100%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재생되도록 N 눌러주고 맨 앞에서 B 눌러주겠습니다. 플레이해보면 이렇게 루프되는 3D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자, 어떤가요? 클래식 3D가 아닌 시네마 4D라는 render 세팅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입체적인 글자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comp는 원래 클래식 3D 세팅 comp에 집어넣어도 상관없으니 텍스트만 이렇게 만들고 다른 작업은 다시 클래식 3D comp에서 해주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Adobe 구독하실 분들은 본문에 있는 제 링크를 통해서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tutorial로 돌아오겠습니다.